오늘도 빈집 보러 왔습니다. 야, 이 마을에 이 집도 아주, 예, 집이 아주 멋있는데요. 집이 굉장히 아름답네, 그죠? 옛날 집인데 사람들은, 예, 안 계시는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은. 집 앞에, 아, 이게 우물인가 보네, 그죠? 이게 우물이고, 고색창연합니다. 고색창연해. 아, 집이 멋있다. 근데 이 집도 보면은, 예, 이게 집이 약간 옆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어요. 예, 집이 <laughs> 옛날 집들 가보면 이게 지금 옆으로 살짝 넘어가거든요. 지금 이게. 예, 여기 넘어가 갖고 이렇게 틈이 생겼습니다. 아, 이 멋진 집들이. 예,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, 예, 집이 약간 이쪽으로 넘어갔어요. 아, 이거. 야, 이게 뭐야? 오리 인형이잖아, 그죠? <laughs> 여기 옛날 부엌이구나. 예, 옛날 부엌 그대로 그냥 있네. 문이 열리나? 네, 문은 안 열리는데, 아, 안에 솥은 하나도 없다. 누가 다 빼가지고 갔네. 집이 멋진 집이 한쪽으로 약간 지금 넘어가고 있어요. 지금 양지 바르고 좋은 집들이. 여기는 아, 문이 걸려 있다. 예. 문이 걸려 있어 갖고 안으로는 못 들어가겠는데요. 야, 이 집도 완전 옛날 집인데, 그죠? 완전 옛날 집인데, 네, 사람이 사는 것 같아요. 예, 이제 빨래 같은 게 널려 있는 거 보면, 예, 지금도 생활을 하는가 봐요. 야, 이거 담 봐라. 아, 사람이 살고 있네, 그죠? 아, 이 장독 봐요, 장독. 이 사람이 사니까, 예, 집이 오래돼도 번듯하잖아요. 안 그러면 이게 금방 망가지지 뭐. 야, 이 집도 오래된 집이다. 사람은 안 사나?
이 동네는 어떻게, 예, 개가 없네. 낯선 사람 오면 엄청 짖어대는데, 예, 이 동네는 지금 개가 한 마리도 없어요. 짖질 않네. 예, 조용한 게 너무 좋아요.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비어 있는 것 같은데, 예, 사람이 안 살고 집은 빈집으로 남아 있습니다. 아이고. 문은 다, 아, 여기도 우물이 있는데 물이 있을까요? 야, 물이 있습니다. 도로 하나 던져봐야 되겠다. 아우, 야. <laughs> 여기다가 뭐 모터를 연결해 갖고, 예, 물을 이걸 당겨 갖고 지금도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아, 물이 맑아요. 지금도 보니까 샘물이 맑네. 문은 열어놓고 아무것도 없네요. 아, 여기가 옛날 주방으로 사용하던 공간인데, 아, 이거 뭐 동네가 완전히 무슨 쥐죽은 듯이 조용합니다. 개도 한 마리도 없고, 예, 옆집에도 지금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지금 동네가 완전 조용합니다. <laughs> 요즘 시골 가면 이렇게 조용한 동네도 없는데, 일단 개가 없으니까, 예, 멍멍이가 안 짖으니까 진짜 조용한 것 같습니다. 여기 저기, 예, 빈집이 많네요. 이 동네도.
아, 이 집들은 진짜 양지 바르고 굉장히 좋네. 예, 집은 엄청나게 오래된 집이에요, 보봐. 그죠? 예, 엄청나게 오래된 집. 담이 높아갖고 안에가 잘 안 보여요. 아, 예전에는 잘 살았던 것 같아요, 집이. 그죠? 예, 다들 부잣집이야. 이 집이 아깝네, 이 집이. 예, 집이 약간 옆으로 약간 넘어가는 것 같아갖고. <laughs> 이거 뭐 손 안 대고 가만히 놔두면 더 넘어가겠죠, 그죠? 아, 참. 예, 오늘 샴발라 TV 방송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예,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